알아에듀 평생교육원은 개원 이래 소비자의 니즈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학습자의 성장에 기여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다년간 축적된 경험과 전문성을 통해 제작된 콘텐츠를 선별하여 서비스하고 있으며 법정의무교육, 평생교육바우처, 문화누리카드, 사업주훈련, 기업직원훈련카드 등 넓은 분야에 걸쳐 다양하고 우수한 강좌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또 전문 강사진과 함께 주기적인 리뉴얼을 통해 정확하고 최신화된 내용만을 제공하고 있고, 지금까지 수많은 수강생들이 내일의 나의 가치를 위해 알아에듀와 함께 노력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알아에듀는 평생교육바우처 사용기관으로 선정되어 있기 때문에 고품질의 콘텐츠를 저비용으로 부담없이 수강할 수 있으며, 법정의무교육의 경우 오 인 이상의 기업에는 알아에듀의 운영 전문 인력을 매칭하여 수강 신청부터 증빙서류 제출까지 전 과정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에듀테크 기반의 차별화된 콘텐츠와 최적의 솔루션, 최상의 인프라를 제공할 것을 약속하는 온라인 평생교육 최강 파트너, 우리는 알아에듀입니다.